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라오스 수도의 비엔티안에서 라오스 북부의 루앙프라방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여기 비엔티안에서 루앙프라방으로 가는 방법이 비행기나 아니면 한 열 몇 시간 걸려가지고 버스로 가는 방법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열차가 개통되어가지고 여기서 방비엥까지는 1시간, 그리고 루앙프라방까지는 2시간밖에 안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타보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시내에서 기차역까지 한 차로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예전에는 현장 발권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서 택시비 확인해 보니까 한 15,000원? 그 정도 들여가지고 번거롭게 직접 기차역에 가가지고 몇 시간씩 기다려가지고 예매를 했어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은 시내에 예매 대행해주는 것도 많고, 저도 운 좋게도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숙소에서 예매 대행을 해줘가지고 여기서 픽업 포함 총 38달러에 예매를 했습니다. 이게 예매한 표이고요. 가서 기차역 가가지고 여권이랑 이 표랑 같이 보여주면 된다고 해요. 제가 동남아 여행하면서 고속열차 타는 건 처음인데 약간 기대가 되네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Go Luang Prabang.
예, 루앙프라방.
오케이.
가는 사람이 저밖에 없나 보네요. 예. 갑자기. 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큰데요, 여기? 진짜 건물 외관도 깨끗하고, 다들 줄 서는 거 보니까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ເຊີນເລີຍເດີ້ເຈົ້າ.
갑자기. 금방 확인하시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검색대도 있네요. 와, 여기 보면 이렇게 VIP님도 있고, 진짜 여기가 개통된 지 한 1년밖에 안 돼서 그런지 엄청 크고 신식이네요. 진짜 깔끔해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물 마실 수 있는 음료수들이 있네요. 이 버튼 누르면 나오고 누르면 꺼지고. 비엔티안에서 루앙프라방 가는 기차는 하루에 3대만 있더라고요. 오전에 2대, 오후에 1대. 저는 오늘 오후 거 2등석을 타고 갑니다. 이제 타러 가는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 이렇게나 많아 사람이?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이거 뭐 거의 민족 대이동, 민족 대이동. 지금 제 뒤에도 이렇게나 많아요 사람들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일정 부분씩 끊어가지고 탑승시키나봐요. 제 앞에서 딱 막혔네요. 갑자기. Excuse me, where's my seat?
Number 3.
갑자기. 여기 이렇게 위에 짐 올리는 선반도 있고, 이 좌석 앞에는 비행기처럼 이렇게 테이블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좌석 밑에 보면은 콘센트가 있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의자도 뒤로 눕힐 수 있어요. 생각보다 좋은데요? 이렇게 일일이 다 표검사도 하시네요, 진짜. 이 많은 인원 다 확인하려면 엄청 힘들겠는데. 이게 확실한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인터넷 블로그에서 본 바로는 여기 이제 도착해가지고 역에서 나갈 때도 이 표를 확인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표가 없으면은 뭐 추가 비용을 내야 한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한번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Excuse me, is there a snack bar in this train? Snack bar.
Snack.
I wanna get some food and drinks.
Yes.
Where can I get it? This way or this way?
ປະຕູລົດໄຟຈະປິດແລ້ວ.
That way?
ກະລຸນາຢ່າຢືນຢູ່ໃກ້ປະຕູ.
짜. 이제 기차 내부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화장실부터. 화장실이 비행기 화장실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화장실 종류가 두 가지네요. 이렇게 좌변기 화장실도 있어요. 아, 이 앞에가 1등석인가 봐요. 여기는 4열로 되어 있네요. 그나저나 그 친구 알려준 대로 왔는데 스낵바가 없는데 여기. Excuse me, is there a snack bar in this train?
Number 4. Number 4.
Number 4.
Number 4.
This way. Okay.
ຂໍໃຫ້ບັນດາທ່ານນຳກະເປົາ ແລະເຄື່ອງຕິດໂຕຂອງທ່ານໄວ້
저 친구가 알려준 방향이랑 반대 방향이었네요.
ໃຫ້ໝັ້ນທ່ຽງ.
ສະບາຍດີ.
ເຈົ້າ ສະບາຍດີ.
Can I get one Pepsi?
One Pepsi?
Yep. How much is it?
6,000. 8,000.
8,000.
Yes.
Okay. 아, 이렇게 간단한 스낵이랑 음료수 팔고 있네요. 근데 only 낌만 만든대, 낌만. 확실히 열차가 편하고 빠르네요. 이제 반경이 지났으니까 1시간만 더 가면 돼요.
列车到站，请顺序下车。
아, 진짜 도시 이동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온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편하고 너무 좋은데요? 아, 나갈 때로 표를 검사하시네요. 아니, 여기 역 나오면은 시내까지 가는 밴이 있다고 했는데 저기 여러 개 서 있는 것 중에 하나인가? 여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밴들은 뭐 여행사나 아니면은 뭐 패키지를 미리 다 예약이 된 차들 같아요. 다들 이 밑으로 내려간 거 보니까 여기 가면은 뭐 있지 않을까 탈 때가? 아, 이 앞에서 이렇게 인당 35,000깁에 정찰채로 판매하고 있네요. Can I get a ticket to downtown?
To downtown. 35 per person.
35. Where can I get the van?
That one, 70,000.
Okay, ขอบใจ. 아, 이게 뭐 질서가 없나 봐요. 그냥 먼저 와가지고 선착순으로 여기 서 있는 밴들 타는 것 같은데요. Sorry. 이 밴이 저를 저의 호스텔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내로 간다니까 가보겠습니다. 뭐 시내까지 가면 어떻게 되겠죠 뭐. 아니, 기사분이 제 숙소가 어디인지 묻지도 않고 의사소통도 안 돼가지고 대충 여기 야시장에서 사람들 내리길래 그냥 저도 따라 내렸습니다. 구글지도 보니까 한 여기서 10분 정도 걸어가면 될 것 같더라고요, 숙소까지. Can I get the bed below? Bottom one.
Tonight we finish the top bed already, so the bottom bed, so tomorrow that's okay.
아, 오케이.
Yeah. Can you here, please?
Yeah.
So this is your bed, please.
This one?
Yeah.
제가 예약한 방이 하루에 7,000짜리고 4bedroom인데 오늘은 여기 밑에 침대가 다 예약이 돼가지고 내일 바꿔준다고 하네요. 아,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